네, 그러면 일단은 기본 전개, 빛속성 용병, 섀도르, 웬디 또는 리저드, 퓨전유 이거 세 개 써가지고 전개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카고의 일반소환, 카고의 효과, 그래서 패스와 서치, 퓨전 발동, 패에서 두 장 묘지로 보내고 네피림 특수 소환하고요. 네피림 체인 일, 웬디 체인 이, 웬디로 노예 섀도, 네 섀도우 에리얼 수피를 특수 소환하고 네피림으로 리저드 묶고요. 리저드 효과로 인카네이션 묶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패에서 리저드를 썼으면은 일, 이도 해가지고 인카네이션 묶고 웬디로 얘 특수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링크 소재로 해가지고 크로시프 나오고요. 네피림 효과로 묘지에 있는 퓨전 퓨전 회수해주고, 만약에 여기서 퓨전 말고 그냥 융합을 썼으면은 이거 효과 발동을 해도 되는데, 발동하고 얘 지정한 다음에 상대한테 물어봐가지고 없으면 바로 얘 체인 이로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낚시예요, 낚시. 근데 요즘 이걸로 낚이는 사람이 있을까 싶긴 해가지고 <laughs> 일단은 알려드리겠어요. 그 다음에 노예 인카네이션 효과로 네피림을 제외해가지고 이 카드로 전면 수입 표시로 리버스 됐으니까 얘 효과 제외돼 있는 네피림을 크로시프 링크 앞에 특수소환합니다. 그러면은 크로시프 링크 앞에 융합 몬스터 효과, 융합 몬스터가 특수소환 됐으니까 네피림이랑 얘랑 동시에 효과 일, 이. 사실 체인을 어떻게 해도 아픈 게 둘 다 우라라를 맞아요. 얘가 의식 효과가 드로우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얘도 우라라를 맞아요. 기가 막힌 카드죠. 어쨌든 저는 일, 이도 발동을 할게요. 이도 발동해가지고 리저드를 살리고요. 얘도 인카네 엘섀도우 퓨전 묶습니다. 그 다음에 얘 두 개로 링크 섀도우 네피림 나오고요. 섀도우 네피림으로 바로 링크해서 링크로스 나오고 링크로스 효과 토큰을 하나만 뽑습니다. 두 개를 안 뽑는 이유는 이 덱이 엑스트라 덱을 보면 알겠지만, 아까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토큰을 가지고 뽑을 링크가 없어요. 이게 람다는 토큰 이의 몬스터 두 장이어가지고 람다 소재도 안되고 뽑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나콘다의 효과 몬스터 두 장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한 장만 뽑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 덱이 좀 필드를 많이 쓰는 덱이기도 해가지고 나중 가면은 또 필드가 모자라져요.
그리고 섀도우 네피림 효과, 여기는 네피림을 릴리즈하고 묘지에서 소생, 네피림 묘지로 갔으니까 엘섀도우 퓨전 다시 회수하고요. 네피림 효과 융합, 이 카드랑 토큰을 융합 소재로 해가지고 네피림 하나 더 뽑습니다. 네피림 효과 덱에서 인카네이션 묶고 두 개 링크 소재로 해가지고 아나콘다 뽑고요. 네피림 효과 인카네이션 패로 올리고 효과 이천 째고 그 카드 묶고 그 카드 묻어가지고 그 카드 소환합니다.
드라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여기 크로시프 앞에다가 소환하면 안 돼요. 이러면은 운영이 꼬여요. 크로시프 링크 앞 이외 존에다가 소환을 합니다. 그리고 카드 두 장 세트, 인카네이션, 인, 엘섀도우 퓨전 세트하고 상대 턴 넘어가고요. 이제 여기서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경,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경우는 상대 main phase에 상대가 소환한 거 보고 인카네이션 발동해서 네피림 소환하고 일, 이도 해가지고 네피림으로 아무거나 묶고 묘지에서 백서를 살려가지고 달에서를 쓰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내가 지금 패 매수가 모자라다, 드라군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통은 초동 융합이 이 섀도르 융합이 아니라 일반 융합이었을 때 발동하는 경우, 발생하는 경우인데, 그럴 경우에는 스탠에 바로 이걸 켜요. 스탠에 켜가지고 이걸 특수 소환하고 묘지에서 리저드를 살립니다. 리저드를 살리고 고슴도치 묻어요. 고슴도치 묻어가지고 덱에서 웬디, 웬디 서치해가지고 얘를 이제 드라곤 패코스트로 쓰고, 그 다음에 엘섀도우 퓨전 발동해가지고 이거 두 개로 융합을 해서 미도라시가 나오고요. 얘로 이제 에리얼, 에리언이나 뭐 드래곤 이런 거 묻어가지고 상대 견제, 이런 식으로 덱이 굴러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엔드 받으면은 다음 턴에는 뭐가 들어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섀도우 네피림 뽑아주고요. 섀도우 네피림으로 엘섀도우 퓨전 회수하고, 얘가 특수한 있잖아요. 근데 얘가 얘 효과가 자기 링크 앞에 특수 몬스터가 특수 소환이 됐을 때 얘 링크 앞에 있는 몬스터에 참고를 해요. 꼭 융합 몬스터의 특수 소환 안 해도 이 링크 앞에 융합 몬스터가 있으면은 이 링크 앞에 특수 소환이 되면 융합 몬스터에 참고를 해가지고 되게 묘지에서 특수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 개사기 카드죠. 이렇게 해가지고 세레네 뽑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지금 묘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법카드가 한 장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 마법카드를 참고를 할 때 자기 묘지랑 자기 필드랑 상대 묘지랑 상대 필드를 참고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타기 전에 자기 묘지랑 상대 묘지랑 확인을 해가지고 마법카드 세 장이다, 세 장 이상이다 싶으면은 얘를 소환을 해야 돼요. 이거 확인 안 하고 소환했다가 조지면은 제 책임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효과, 섀도르 어둠 속성 메인 몬스터는 다 마법사족이에요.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하고,
아무리 봐도 마법사족이 아닌데 말이죠.
그러게요. 액세스 코드 소환하고 효과도 얘 참고해가지고 공격 오천삼백 올리고 효과, 효과, 효과 세 장 파괴하고 공격 표시도 하고 드라곤으로 상대 몬스터 두 장 파괴하고 때리고 때리면 게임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굴러갑니다. 네, 다음에는 이제 긴급 텔레포트를 활용해가지고 융합 없이 초동 잡는 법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긴텔이랑 섀도우 카드 두 장 필요합니다. 우선 긴텔 발동 해가지고 덱에서 웬디 특수 소환하고요. 섀도우를 일반 소환합니다. 이때 아무 섀도우나 써도 상관없는데 패 무조건 리저드나 웬디는 남아있어야 돼요. 두 개 링크해서 섀도우 네피림 나오고요. 바로 링크해서 링크스 뽑고 링크스 효과로 토큰이 두 개 나옵니다. 그리고 네, 이거 두 개 다 융합 소재를 쓸 거예요.
이번엔 두 개네요.
그 다음에 묘지의 섀도우 네피림 효과, 패에 리저드를 묘지로 보내고 특수 소환합니다. 리저드 효과, 웬디 묶고 웬디 효과, 고슴도치를 뒷면 수비로 특수 소환합니다. 섀도우 네피림 효과, 융합 효과 사용해가지고 토큰이랑 융합해서 네피림 나오고요. 네피림 효과, 인카네이션 묘지로 보냅니다. 인카네이션 효과로 여기 보시면 지금 웬디가 두 장이죠. 웬디 하나랑 인카네이션 제외해가지고 섀도우 고슴도치 리버스하고요. 리버스의 고슴도치 효과 덱에서 섀도우 마법 함정을 서치합니다. 엘섀도우 퓨전 서치하고 두 장 링크해서 프로시프 나오고요. 엘섀도우 퓨전 바로 발동해서 섀도우랑 토큰 융합해가지고 엘섀도우 네피림 나옵니다. 그러면은 또 효과 체인 일, 이 인카네이션 묶고 묘지에서 아무거나 특수 소환하면 돼요. 아무거나 특수 소환하고 얘는 묘지로 가고, 아 묘지로 갔는데 제가 설명을 안 했네요. 소재, 융합 소재를 써가지고 얘랑 얘랑 융합해가지고 묘지로 갔으니까 효과 발동해가지고 얘를 salvage를 해야 돼요. 이거를 제가 깜빡했네요. 죄송해요. 두 장 링크 소재 돼가지고 아나콘다 나오고요. 네피림 효과로 인카네이션 다시 salvage, 아나콘다 효과로 그 카드 묶고 그 새끼들 두 장 묻어가지고 그 카드 소환, 두 장 세트하고 엔드.
또라군.
다음 턴에 당연히 손패가 없으니까 인카네이션으로 네피림 나오고 고슴도치 묻어서 패, 회, 패 확보하고 드라곤 효과 쓰고 두 장으로 융합해서 미도라시까지 연결됩니다. 네, 이번에는 용, 빛속성 용병 없이 이렇게 두 장 가지고 전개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엘섀도우 퓨전 발동. 두 장 소재를 해가지고 압카론에 특수소환합니다. 체인 일, 이, 삼 해가지고 삼으로 자기 자신 지정해가지고 패트를 회피해주고 이로 고슴도치 특수소환하고요. 일로 인카네이션 붙습니다. 인카네이션 효과도 저는 여기서 보통 웬디 째요. 뭘 째도 상관은 없는데 두 장 째고 얘 앞면 스위피션 만들어주고요. 리버스 했으니까 효과 인카네이션 서치합니다. 두 장 해가서 아나콘다 나오고요. 아나콘다 효과도 섀도우츠 서치하고 섀도우츠 버리면 섀도우츠 효과로
어, 잠깐만. 잘못 저 아나콘다 효과라 그랬어요.
아 압카론의 효과. 그러면은 사용한 엘섀도우 퓨전이 패로 올라오겠죠. 만약에 엘섀도우 퓨전을 안 썼으면은 그냥 엘섀도우 퓨전을 서치하고 남은 패 세, 남은 패 두 장 중에서 하나를 버리면 돼요. 그 다음에 효과도 이천 째고 그 새끼 묶고 두 놈 묻어서 드라곤 세트하고 엔드 하면은 상대 턴에 스탠바이에 엘섀도우 퓨전 써가지고 인카네이션 써서 특수 소환해서 한번 포형 갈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트됐던 엘섀도우 퓨전 발동해가지고 두 장 링크 소재를 먹어가지고 미드라시가 나오겠죠. 그러면 또 효과 발동해가지고 뭐 덱에서 묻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섀도우 다시 묘지에서 패로 회수하고 다시 버려가지고 엘섀도우 퓨전 다시 가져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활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패에서 고슴도치 들고 와서 고슴도치 버리고 덱에서 몬스터 서치 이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네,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좀 더 설명할 게 많은데 지금 좀 촬영 환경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은근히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요. 요번 특집은 여기까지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뭐 혹시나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제가 블로그에 써놓은 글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그 글에다가 댓글에다가 뭐 써놓으시면은 제가 수시로 댓글 확인하고 있으니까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거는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즐겨찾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정말로 안녕히 계세요.
와.